고객의 취향과 고객의 요구 니즈를 반영을 해서 차량을 개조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의 대표 박동찬입니다. 일반적으로 튜닝이라고 말씀을 하는데 튜닝에는 몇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예를 든다면 엔진의 출력을 높인다든지 동력 장치를 업그레이드 한다든지 성능을 향상시키는 퍼포먼스 튜닝이 있고요. 취향에 따라 가지고 외관, 내관을 꾸미는 드레스 튜닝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사용자의 목적에 따라서 구조를 변경하고 개조하는 빌드업 튜닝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 회사는 dress-up과 빌드업 튜닝을 전문하는 회사입니다. 자동차 대표 기업 음, 어, 땡 회사의 그 의뢰를 받아서 저희들이 어, 디자인, 설계, 검증 개발 일련의 전 과정을 저희 책임 하에 특장차를 제조를 해서 납품을 하는데 주로 캠핑카, 구급차, 택시 이런 종류를 저희들이 개조를 하고 있습니다. 에프원 포뮬러 그 레이싱 대회가 전 세계적으로 일 년에 몇 번 개최가 되는데 우연히 그걸 보게 되었습니다. 포뮬러에는 그 튜닝이 성능을 향상시키는 퍼포먼스로 해서 이루어지는 차량인데 그에서 관심을 많이 갖게 됐습니다. 관심을 갖는 과정에서 튜닝에 대해서 조사가 진행이 되었고, 조사 과정에서 퍼포먼스 튜닝보다는 고객이 필요로 하는 그런 튜닝, 그리고 또 사용자의 목적에 필요한 그런 튜닝이 비전이 있을 것 같아서 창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제가 시작할 때 근본적으로 대한민국 자체가 튜닝에 대한 인식이 부족했고, 특장의 그 특성상 그 기업 간의 협업이 제일 중요합니다. 그 협업을 하기 위해서는 그 동종의 그 기업의 인프라가 구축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울산은 그게 전무했습니다. 애로점이 많았고 그 정보도 부족했고 또 조언을 해줄 사람도 없었기 때문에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. 알제리에 수출하는 국방부에 어, 수출하는 경찰차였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또 알제리에서 앰뷸런스를 또 수출하게 되었죠. 그 다음 차는 모로코에서 청년 창업 고용 창출 차원에서 이동 정비 차량을 오다가 왔었습니다.
이번에 내수에 저희들이 참여를 하면서 특수 앰뷸런스까지 포함해서 이제 개발이 진행 중에 있고요. 그리고 이번에 코로나 사정으로 사실 실내의 그 오염도가 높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저희들이 살균기를 개발했습니다. 이제는 버스뿐만 아니라 그 앰뷸런스의 실내에도 살균기를 적용될 예정입니다. 울산의 경우에 그 튜닝의 인프라가 너무 부족했는데 사실 저희 회사가 많이 노력을 해서 상당한 인프라를 갖추었다는 것도 저한테는 큰 보람입니다. 저희 회사를 좀 상장시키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. 직원들한테도 어떤 주인으로서, 주주로서의 기회도 주고 싶습니다. 국내뿐만 아니고 저희들은 해외 네트워크가 있기 때문에 정말 세계적인 튜닝 회사를 회사로 발전하고 싶은 게 제 개인적인 꿈입니다.